안녕하세요. 점수 꼬라박고 더 이상 속세에 얽매이지 않겠다 다짐한 남자, 협곡의 철학자 금화입니다. 상대는 제이스. 외부 변수 제외하고 봤을 때 얘만큼 쉬운 상대가 없습니다. 원거리 챔프여도 딜교가 되는 챔프랑 안 되는 챔프가 따로 있거든요. 제이스 같은 경우에는 Q짤로 충분히 맞받아칠 수 있는 어중간한 사거리를 가진 챔프기 때문에 지금처럼 쿨돌 때마다 Q치고 빠지기 해서 딜교에서 우위를 가져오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 레벨 찍으면 판테온이 신이 됩니다. 집공 강화 W를 활용할 수 있는 구간이죠. 제이스가 잔뜩 쫄아버린 관계로 여기서부턴 미니언 먹방 찍겠습니다. 심심하니까 넌센스 퀴즈 내볼게요. 에이저소와 비저소가 싸움을 했는데 비저소가 이겼습니다. 이유는?
정답 비저소가 종권급이라서.
뭐? 정답은 에이저소입니다. 함부로 거리를 내주면 안 되지 제이스님. 어시 왜 왼쪽으로 빠지지? 갱환 나보다 좆됐다. 그래도 따고 죽어서 다행입니다. 라인은 망했긴 한데 뭐 별 수 있나요? 아까 젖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는 왜 문득 클리드님 생각이 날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롤대남의 고질병인 듯. 아마 저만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상대가 poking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으니 포탑 쪽에서 싸움각 봐도 되겠는데요. 포탑 골드 안 내주는 걸 단기 목표로 정합시다. 길어진 창. 우리 제이스 화나티비 미안 전자레인지. 제이스가 평타치로는 무빙에 스턴 걸어주는 게 포인트. 워윅 속 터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린 킬각은 다이아에서도 꽤나 먹히더라고요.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형이 미안해 한마디 해주려다가 참았습니다. 사소한 일에 일일이 고개를 숙이는 게 버릇이 되면 이 험난한 솔랭에서 살아남을 수 없을 거라 판단했어요.
야미
포골드카는 정말 야무진데요.
야미.
귀환 타서 불드라 뽑아오겠습니다.
각이 좋은데 이번엔 탈론이랑 협동해서 잡아보겠습니다. 이리와. 정글과 이모지 교감까지 깔끔했네요. 라인 클리어 시원하다 그죠? 자네는 학습 효과가 없나? 머저리 컷. 제가 제이스 상대하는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이스가 해머폼에서 캐논폼으로 전환할 때를 노리셔야 안정적으로 킬각을 볼 수 있습니다. 해머폼일 때는 적을 밀치는 스킬이 있어서 쉽게 빠져나가거든요. 판정 슈발. top은 일 차 포탑 먼저 미는 쪽이 이기는 거야. 패배를 받아들여 제이스.
야미.
탈론아 형이 구해줄게. 위로 쭉 빠져. 건방진. 건방진 제드련. 컷. 삼 레벨 차이라고요? 뭘 기대하시는 겁니까? 이만 죽으시죠. 서포터라고 봐주지 않습니다. 어째서 아무렇지 않게 빼시는지. 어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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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물몸이라 살살 녹네요. 그런데 어째서 한타를 지고 있는 겁니까? 제가 유튜브로 월스라이팅을 좀 당했는데 아직까진 삼 코어로 밤끝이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월식과는 예정이 있으니까 조만간 월식 갈라진 하늘 판테온 영상 따로 준비해보겠습니다.
장인, 요새 불드라 판테온만 고집하시던데 다른 빌드는 별론가요?
적을 원콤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 빌드에 좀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불드라 모랑 이렇게 이 코어만 나와도 딜이 쏠쏠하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라인 클리어가 너무 좋아요. 예전 선포랑은 다르게 사용감도 십상타치고요. 아마 이건 대부분이 공감할 겁니다. 저 또한 쓰고 느낀 걸 그대로 읊고 있을 뿐인걸요.
지랄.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코그모 최후의 발악 지렸다 그죠? 정치질은 금튜브, 왕자님 전용 광대도 금튜브. 서푼 일 인궁 야무졌다 다이애나야. 이 스킬 기가 막혔다 인정. 짐승년 컷. 우리가 이렇게 쫄아있을 입장이던가. 난 더 하고 싶어 얘들아. 길어진 창. 제드 방금 매드무비 찍는 상상했다. 하지만 어림도 없지. 인실조당하고 바로 제압당하는 부분 인정하시죠. 네 상대는 나다. 아무런 영향가 없는 서포터에게 더블유 박으며 작전상 후퇴입니다. 아니 그렇다고 동료를 버리고 갈 순 없지. 나라도 살 거. 좋았다. 탈로나 형이 입맛 끝까지 싸워주잖냐. 낭만이 거진 한신우급이었다 그죠? 지금부터 빅딜 그만하고 불러주시길. 애나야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지 설마. 몰라 일단 궁부터 바꿔보겠습니다. 겨우 살았다. 내가 언더커버가 될게. like 신세계. 거리 좀 제발.
제드 저것도 매드 무비 찍는 상상한다. 안경에 자물쇠 걸어주고 싶네. 거기가 니 스폰 장소니 레라? 아닌 듯함. 상대가 바론을 try하는데 여기서 잠깐 치지직의 금화영을 검색하고 팔로우를 눌러주세요. 평일 일곱 시, 주말 여섯 시에 방송 키겠습니다. 지난 생방에서는 유튜브 유입 덕분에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재밌게 방송했어요. 비록 이제 막 시작한 학구라지만 슬슬 감 잡아가는 단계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이 화면 안 꼬맹이가 나중에 대형 스트리머가 돼서 나타날지. 그러니 속는 셈 치고 수요일에 만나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에 정신 팔려서 한타 조졌는데요 짱인.
보는 눈이 없구나 친구야. 게임은 이미 끝난 지 오래란다. 어, 형은 여기까지 다 계산해뒀어. 한잔해.
크 분하다. 이.